뉴욕 한인봉사센터와 뉴저지 한인동포회관이 마침내 합병을 완료하고 한인사회를 위한 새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유학생들의 OPT, 즉 졸업 후 취업할 수 있는 선택 실무훈련 프로그램을 폐지할 방침임을 시사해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퀸즈 롱아일랜드 시티가 뉴욕 주정부의 도심 재생 계획에 따라 또 한 번 변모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공약을 실천하기 위한 대규모 감세 법안이 가까스로 연방 하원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뉴욕 한인봉사센터와 뉴저지 한인동포회관이 마침내 합병을 완료하고 한인사회를 위한 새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케이씨에스는 이십일 일 뉴저지 테너플라이에 위치한 케이씨씨 동포회관에서 공식 합병 기념식을 열고 뉴욕을 넘어 뉴저지에서도 각종 커뮤니티 서비스를 본격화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케이씨씨의 이사진을 비롯해 엘렌 박 뉴저지주 하원 의원, 린다 이 뉴욕시 의원, 존 호건 버겐카운티 클럽, 마크 지나 테너플라이 시장 등 뉴욕과 뉴저지를 대표하는 정치인들이 찾아 케이씨에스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데니 김 케이씨에스 이사장은 한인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데 필요한 서비스를 계속 연구해서 제공할 수 있는 기관이 되도록 힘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있던 모든 커뮤니티의 니즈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게 도와드릴까? 또 이분들이 필요하신 것들을 갖고 우리가 어떻게 고민을 해서 그 솔루션을 만들어 줄 수 있을까? 그게 모든 직원들과 우리의 그 회장님들과 우리 이사들이 함께 마음 모아서 커뮤니티의 말을 듣고 그걸로 가지고 좋은 솔루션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단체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명미 케이씨에스 회장은 기존 케이씨씨의 모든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이어가면서 한인 노인을 돕고 차세대 성장을 이끄는 역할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뉴욕에서처럼 뉴저지에서도 케이씨에스는 거동이 힘든 노인 등을 위한 가정급식 배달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next generation을 바라봐야 됩니다. 말로만 next generation이라고 할 게 아니라 정말 아이들에게 비전을 줘야 되고 그들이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들이 뛰어놀고 그들이 배우면서 우리 어른들이, 우리의 선조들이 이렇게 봉사해가면서 도네이션에서 만들어낸 이 공간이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재산이 되기를, 그들에게도 랜드마크로서 그들이 정말 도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케이씨씨 그리고 케이씨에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설립된 케이씨에스는 이번 합병을 통해 한인 일 세대의 헌신으로 만들어진 터전을 차세대로 이어가는 케이씨에스의 비전을 이루는데 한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유학생들의 OPT 즉 졸업 후 취업할 수 있는 선택 실무훈련 프로그램을 폐지할 방침임을 시사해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신임 이민서비스 국장으로 지명된 조셉 에들로 지명자가 이십일 일 상원 인준 청문회에서 현재 한인 학생을 포함한 이십사만 명 이상이 이용하고 있는 오피티를 폐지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들로 이민서비스국 국장 지명자는 미국 유학생들이 졸업 직후 취업하는데 이용하고 있는 오피티가 오남용되어 왔다며 자신은 이 오피티를 없애기를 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들로 국장 지명자는 에프 원 유학생 비자를 가진 미국 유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취업할 수 있는 능력을 제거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미국 대학과 대학원을 졸업한 직후 오피티를 승인받아 취업하고 있는 외국 유학생들은 일반 OPT 십육만 삼천사백오십여 명, 스템 OPT 팔만 명 등 모두 이십사만 삼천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인도 출신 학생들이 구만 칠천오백 명으로 가장 많고 중국 출신들이 육만 천여 명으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 위에는 한국 출신으로 칠천칠백여 명을 기록했습니다. 에들로 이민서비스국 국장 지명자가 오피티를 없애기를 원하고 있다는 발언은 지명권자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과는 상반된 것으로 보여 실제로 오피티를 폐지할지는 아직 속단하기 어려운 것으로 보입니다. 퀸즈 롱아일랜드 시티가 뉴욕 주정부의 도심 재생 계획에 따라 또 한 번 변모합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이십일 일 지역 경제개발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디알아이 일곱 번째 개발 대상 지역으로 퀸즈 롱아일랜드 시티를 선정했다며 해당 지역 일곱 개 프로젝트에 약 천만 달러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프로젝트는 사십사 다시 일, 십일 스트릿 메트로폴리탄 빌딩을 창작의 허브로 재개발을 위해 백사십만 달러, 잭슨 애비뉴 이십이 다시 사십이 주거용 건물 이 층 공간을 퀸즈 공립도서관 지점으로 개발, 사십육 스트릿 보행자 광장 재건축, 십이 스트릿 보행자 광장 개선 등 일곱 개로 구백칠십만 달러가 지원됩니다. 이와 함께 도심재생 계획의 성과를 바탕으로 시행하는 뉴욕 포워드 두 번째 개발 대상 지역으로 로어 맨하탄 서쪽에 위치한 허드슨 스퀘어가 선정됐습니다. 이곳의 여섯 개 프로젝트에 사백오십만 달러가 지원됩니다.
뉴욕 포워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작된 프로그램으로 주 전역 소규모 및 농촌 지역 활성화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공약을 실천하기 위한 대규모 감세 법안이 가까스로 연방하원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연방하원은 이십이일 새벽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으로 명명된 감세 법안을 표결에 붙여 찬성 이백십오 표, 반대 이백십사 표로 단 한 표 차이로 가결 처리해 연방상원으로 송부했습니다. 이번 감세 법안에는 이천십칠 년 감세법에 따라 시행되오다 올해 말 종료 예정인 주요 조항을 연장하는 내용과 함께 팁과 초과근무수당에 대한 면세, 전기차 구입 시 세액공제 폐지, 메디케이드 및 푸드스탬프 등 각종 사회복지 지출 감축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상원 공화당 지도부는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 전까지 법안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의회 예산국이 이번 법안과 관련 향후 십 년간 연방 재정 적자가 약 삼조 팔천억 달러가 증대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데다 민주당이 각종 사회복지 프로그램과 노년층을 위한 메디케어 예산까지 대폭 삭감될 수 있다는 이유로 하원안을 강력 반대하고 있어 협상의 진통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반이스라엘 시위 등을 이유로 하버드 대학 유학생들의 비자를 취소할 것이라고 밝혀 한국 등 외국 유학생들이 졸지에 명문 하버드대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반유대주의 근절 등 교육정책 변경 요구를 거부한 하버드대의 정부 보조금 지급을 끊은 데 이어 이번에는 외국인 학생 교육기관의 지위를 박탈, 더 이상 이 학교 외국인 학생이 학생 비자를 유지할 수 없게 됐습니다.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엑스에 올린 글에서 하버드대가 연방법을 준수하지 않음에 따라 학생 및 교환 방문자 프로그램인 세비스 프로그램 인증을 박탈당했다고 밝혔습니다. 크리스티 놈 장관은 하버드대가 캠퍼스 내에서 폭력과 반유대주의를 조장하고 중국 공산당과 협력한 것에 대해 책임을 묻고 있다. 하버드대가 올바른 길을 택할 수 있도록 충분한 기회를 제공했지만 하버드대는 이를 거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하버드대는 앞으로 더 이상 학생 비자 스폰서를 할 수 없는 것은 물론 기존 외국인 학생들에게 발급된 학생 비자 역시 취소되게 됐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정식 보도자료를 통해 하버드대에서 스폰서를 받아 학생 비자를 받은 학생은 정해진 기간 내에 다른 대학으로 학교를 옮겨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합법 체류 자격을 잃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앞서 국토안보부는 지난달 십육 일 하버드대에 서한을 보내 외국인 학생들의 범죄 행위 등에 대한 정보 제공을 요청했으며 사월 삼십 일까지 이에 응하지 않는 경우 세비스 인증을 박탈할 것이라고 경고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하버드는 국토안보부의 외국인 학생 차단 조치는 불법이다. 하버드대에는 백사십여 개국 출신 유학생과 학자들이 있으며 이들을 보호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국토안보부는 이미 하버드대의 학생 및 교환 방문자 프로그램 인증 지위를 박탈했으므로 하버드대는 이 같은 조치의 즉각 중단을 요구하는 소송과 가처분 신청을 제기, 일단 학생들이 불법 체류자가 되는 것부터 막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방검찰이 앤드류 쿠오모 전 뉴욕주지사의 코로나십구 양로원 사망자 축소 의혹에 대한 수사에 나서자 쿠오모 전 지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하는 내가 바로 뉴욕시장 적격자라며 즉각 반격에 나섰습니다. 쿠오모 전 지사는 트럼프가 쿠오모를 뉴욕시장으로 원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쿠오모를 선택해야 한다는 직설적 내용의 광고를 제작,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한 직설적인 공격에 나섰습니다. 이 광고는 트럼프가 쿠오모를 뉴욕시장으로 원하지 않는 것이 바로 당신이 쿠오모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라는 의미의 광고로 삼십삼 초 분량의 동영상으로 제작돼 유튜브 등 온라인에 대대적으로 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이 민주당의 텃밭으로 뉴요커 대부분이 트럼프 대통령을 싫어한다는 점에서 트럼프 대통령 등의 압박이 오히려 쿠오모에게는 더 좋은 홍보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또 쿠오모 전 지사에게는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공격할 기회가 제공된 셈으로 쿠오모의 체급을 단번에 대통령급으로 격상시킴으로써 차기 민주당 대선 후보까지 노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앞서 워싱턴 디씨 연방검찰은 지난달부터 쿠오모 전 뉴욕주지사의 코로나십구 양로원 사망자 축소 의혹 수사에 나서고 있으며 기소를 강행할 것으로 알려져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민자 보호도시를 선언한 뉴저지 네 개 도시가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이민 단속 방해 혐의로 소송을 당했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어제 뉴어크시와 저지시티, 패터슨 등 뉴저지에서 가장 큰 세 개 도시와 호보컨 네 개 도시에 대해 이들 도시의 정책이 연방정부의 이민 단속을 방해하는 것은 불법이라며 뉴저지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소송장에서 각 주정부와 지방정부는 연방정부의 이민 단속 등 중대 업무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 연방정부의 각종 정책에 방해가 되는 행위는 연방법에 위반되며 바로 이 같은 행위가 지금 뉴저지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연방법이 각 주의 주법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은 미국 헌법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조항이라고 지적하고 연방판사는 뉴저지 도시들의 정책이 연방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선언하고 이 정책의 집행을 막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에 앞서 일리노이주 시카고, 콜로라도주의 대도시 등을 대상으로 연방 이민 단속을 막고 있다며 소송을 제기했고 뉴저지 연방검찰은 이민자 구금시설을 방문한 뉴어크 시장을 체포하는가 하면 연방 하원의원을 폭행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이 오는 팔월 육일 링컨센터 뎀로시 파크 야외 공연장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콘서트 K-뮤직 나이트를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 락음악을 대표하는 전설과 신예 밴드들이 한 무대에 올라 뉴욕 한복판에서 K밴드 음악의 진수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국 락음악의 전설, 밴드 산울림의 중심인물 김창완이 이끄는 김창완 밴드를 비롯해 유재하 음악 경연대회 대상과 엠넷 그레이트 서울 인베이전 우승으로 주목받은 사인조 혼성밴드 터치드가 북미 공식 데뷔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첫 미국 투어로 현지 관심을 받은 밴드 먼데이 필링까지 각기 다른 개성과 색깔을 지닌 밴드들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링컨센터 대표 여름 페스티벌 Summer for the City의 일환으로 열리며 링컨센터, 한국콘텐츠진흥원 뉴욕센터와 공동 주최하고 서울특별시가 후원합니다. 티켓 예매 및 자세한 정보는 뉴욕 한국문화원 홈페이지 및 에스엔에스를 통해 추후 안내될 예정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약 오천 명 정도의 주한미군을 한국에서 철수시켜 괌 등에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 한국 정부가 초긴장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국방 당국자들의 말을 인용, 현재 한국에 주둔 중인 이만 팔천오백 명의 미군 중 약 사천오백 명을 한국에서 철수시켜 괌 등 인도태평양 내 다른 지역으로 배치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같은 국방부 구상은 대북 정책에 대한 비공식 검토 작업에서 시작됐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및 대북 정책 고려 사항 중 하나로 준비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방안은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보고되지 않았으며 정책 검토를 진행 중인 고위 당국자들이 여러 가지 구상 중 하나로 떠올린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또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고위 관계자는 주한미군 철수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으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전념하고 있다고만 말했습니다. 국방부 당국자들도 트럼프 정부가 우크라이나를 군사적으로 계속 지원할지 등의 연장선상에서 이 문제가 결정될 것이며 우크라이나 전쟁의 향배가 명확해지기 전까지는 주한미군 병력 수준에 대한 결정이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주한미군 철수를 진지하게 고려한다면 미국과 상호방위 조약을 체결한 한국과 일본, 필리핀 등 인도태평양 국가들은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특히 주한미군은 한반도에서 북한의 전쟁 억제에 주력하고 있지만 실제 미국은 가장 큰 골칫거리인 중국의 군사적 확장을 견제하는 최전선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을 감안하면 주한미군의 철수는 중국에 대한 효과적 견제를 일정 부분 포기하는 결과를 낳게 되므로 현실로 이어지기는 힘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백만 달러짜리 미국 영주권, 이른바 골드카드 출시를 예고하고 있지만 가장 큰 타겟인 중국 부호들은 이를 외면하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홍콩 일간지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골드카드의 최대 고객으로 꼽히는 중국인 부자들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세금 문제나 범죄 피해 등의 우려를 떨쳐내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골드카드 출시를 호언장담한 지 삼 개월이 지났지만 대중국 관세 부과 등 미중 갈등이 고조되면서 미국 내 중국 이민자에 대한 적대감이 커지자 중국 부호들이 미국 이주를 꺼린다는 것입니다. 일부 중국 부호는 싱가포르는 백구십일억 원, 뉴질랜드는 백십오억 원인 반면 미국 영주권은 칠십억 원대로 미국 골드카드가 매력적이기는 하다. 하지만 미중 무역전쟁 상황과 미국 도시의 범죄율 등을 고려할 때 미국이 살기 좋은 곳으로 느껴지지 않아 미국 이주를 포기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골드카드 매입자에 대해 미국 외의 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약속했지만 트럼프의 좌충우돌식 행보로 언제 세금을 부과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미국이 아닌 캐나다, 싱가포르, 일본 등으로 눈을 돌리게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현재 투자이민 이른바 이비 파이브 비자 신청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인으로 집계된 것을 감안하면 중국인들이 골드카드를 매입하지 않으면 이 제도는 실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올해 일 분기 영국 시민권을 신청한 미국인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영국 내무부 통계를 인용, 올해 일 분기 미국 국적자 천구백삼십 명이 영국 시민권을 신청했으며 이는 분기별 집계로는 사상 최대이며 전분기보다 십이 퍼센트 늘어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영국의 학생 비자를 신청한 미국인도 지난해 일 분기보다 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영국 이민 전문 변호사들은 미국의 정치적 불안정 탓에 영국 비자와 시민권 문의가 크게 늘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 이후 전문직 종사자의 이민 관심이 커졌다고 진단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인들이 두려움과 실망, 금융 안정성을 위해 미국을 떠나고 있다. 무엇보다도 개인의 안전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고 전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미국의 정치적 상황으로 미국인들이 안정성과 기회를 찾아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으며 특히 트럼프 취임 후 상대적으로 취약한 상황에 놓인 성소수자와 소외계층 사이에서 이 같은 현상이 두드러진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영국에 이주한 미국인들이 많았으며 이들이 이제 영국 시민권 신청 자격을 얻게 되면서 시민권 취득이 늘었다고도 풀이했습니다. 플로리다주 올란도의 기존 유니버설 스튜디오보다 두 배나 더 큰 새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개장, 자타공인 일 위 디즈니랜드의 아성이 흔들리게 됐습니다. 유니버설 올랜도 리조트는 어제 새 테마파크 에픽 유니버스를 정식 개장하고 본격적인 영업에 돌입, 디즈니랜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에픽 유니버스는 유니버설 올랜도 리조트의 네 번째 테마파크로 천구백구십 년 개장한 기존 유니버설 스튜디오 시설에서 몇 마일 떨어진 부지에 칠백오십 에이커, 약 구십이만 평의 규모로 건설됐습니다. 이처럼 에픽 유니버스가 정식 개장함에 따라 유니버설 리조트의 규모는 두 배로 확장됐고 해리포터의 마법세계, 슈퍼닌텐도 월드, 드래곤 길들이기, 천체파크, 다크 유니버스 등 다섯 개 테마파크가 추가됐습니다.
엔비씨 방송 모회사인 컴캐스트는 지난 이천십일 년 유니버설 테마파크를 인수한 뒤 에픽 유니버스에 약 칠십억 달러, 한화 십조 원을 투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픽 유니버스 건설 계획은 이천십구 년 발표됐지만 코로나십구로 지연됐기 때문에 당초 예정보다 완공과 개장이 늦어진 것입니다. 유니버설 측은 테마파크의 증강현실과 고해상도 영상 등 첨단 기술이 다수 적용됐고 새 애니메이션 효과와 놀이기구 디자인, 로봇 공항 등 혁신 기술을 개발, 백육십일 건의 특허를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 세계 테마파크의 요람으로 알려진 올란도에는 디즈니월드가 테마파크의 대장격으로 이천이십삼 년 방문객이 사천팔백팔십만 명에 달해 유니버설 스튜디오 방문객 천구백팔십만 명보다 이 점 오 배나 많은 상황입니다. 에픽 유니버스가 내년까지 구백오십만 명의 방문객을 유치할 것으로 전망되는 반면 디즈니랜드는 백만 명을 이를 것으로 예상돼 디즈니랜드의 아성이 위협받게 됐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에 팔 개월 및 십이 개월 promo 플러스 씨디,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금융 서비스로 당신을 존중합니다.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 가치보다 만드는데 더 큰 비용이 드는 일 센트 동전의 주조를 중단할 것을 명령한 가운데 재무부가 내년 초까지 일 센트 동전의 신규 유통을 완전히 중단합니다. 매사추세츠주 보스턴 연방법원은 이십이일 교육부를 해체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 실행을 금지하고 해고된 수천 명의 교육부 직원을 복직시키라고 명령했습니다. 노동부의 발표에 따르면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주 대비 이천 건 줄어들었으나 사 주 이동 평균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삼만 천오백 건으로 전주 대비 천 건 증가했습니다. 연방상원이 팁소득에 한해 최대 이만 오천 달러까지 연방소득세 소득공제를 허용하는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하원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지아주에 위치한 한화큐셀 태양광 패널 공장에서 삼십 대 중반의 남성이 사망했고 조지아주 메타플랜트에 위치한 현대차그룹의 배터리 공장에서 이십칠 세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뉴욕시 일원 보대가 업소들을 중심으로 카드 불법 복제 리더기를 사용하는 방식의 food stamp skimming 사기가 성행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최대 소매업체 월마트가 비용을 절감하고 경제 불확실성에 대응하기 위해 아칸소주 본사 등에서 천오백 명 미만의 인원 감축에 나섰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한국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일 점 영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육십삼 도, 최저기온은 오십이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다섯 시 삼십일 분, 해 지는 시간은 여덟 시 십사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제이십일 대 대통령 재외선거를 실시합니다. 뉴욕 총영사관 투표소는 오월 이십일 화요일부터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육 일간, 뉴욕 한인봉사센터 투표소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이십사일 토요일까지 삼 일간 운영됩니다. 뉴저지에서는 뉴저지 한인회와 한인동포회관 투표소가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이십사일 토요일까지 삼 일간 운영됩니다. 투표 시간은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대한민국 관공서 혹은 공공기관에서 발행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재외선거인의 경우 국적 확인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